어, 저희가 이 사이에 조금 인터뷰를 진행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선수를 한번 인터뷰해볼까요?
어, 저희가 한 두 명 정도 딱 꼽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기아 타이거즈 이호민 선수와 어, 한화이글스 한지훈 선수를 좀 만나볼까요?
네. 아, 좋은데요.
네.
먼저 기아의 이호민 선수에게 마이크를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이크 전달 받았나요? 자, 먼저 지명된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어, 어,
마- 마이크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일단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지명된다라는 건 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laughs>
어떤 기분인가요?
어, 제 이름 전주고 투수까지 불렸을 때 좀 어지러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 어, 어지러운 느낌이셨군요. 어, 지금 가장 좀 생각나는 분들이 있으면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은 부모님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혹시 같이 오셨나요?
네.
어, 어디 계시죠?
뒤쪽에 계신 것 같은데.
네, 가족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려볼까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네, 어, 이제 부모님에게 정말 자랑스러운 아들이 오늘 됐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부모님에게 한번 또 인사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그 옆에 한화의 정우주 선수도 저희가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자, 아까 저희가 시간 관계상 인터뷰를 못 해드렸는데 좀 내심 아쉬우셨을 것 같아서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습니다.
네, 추가 질문을 드려볼 텐데 제가 예전에 정우주 선수 관심이 많아서 기사를 찾아보니까 최고 구속에 대한 욕심이 있다.
네.
그래서 문동주 선배의 경기 구속도 찾아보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최고 구속 프로 입단하고 나는 몇 킬로미터의 목표를 가지고 있다.
아. 오. <laughs>
자신 있다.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 최고 구속은 백육십삼 정도로 <laughs> 목표하고 있습니다.
오, 백육십삼 킬로미터라는 구체적인 숫자의 이유가 좀 있나요?
오.
어, 오타니 쇼헤이 선수가 일본에서 백육십삼을 기록하고 갔기 때문에 저도 한국을 대표해서 꼭 백육십삼 킬로미터 던지고 싶습니다.
오,
네, 그럼 문동주 선수에게도 카메라 보시면서 한번 선전포고를 해볼까요?
아, 같은 편인데요.
네. <laughs>
<laughs>
어, 정말 많이 존경하고 많이 영상 찾아보고 있습니다. 어, 꼭 같은 팀에서 같이 선발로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정우주 선수, 이제 한우주 선수가 됐는데 한화이글스 팬들이 정말 기대 많이 하시거든요. 팬들께 한마디 각오 부탁드립니다.
어, 아까 지명 소감했듯이 꼭 가을 야구를 넘어서 한국 시리즈 꼭 우승할 수 있도록 빠른 시일 내에 일 군 무대에서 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우주 선수의 이야기까지 들어봤고요. 한 명의 선수를 조금 더 들어보고 싶어요. 이제 한화 미래의 배터리가 될 선수죠. 한화 삼 라운드에 지명된 경기상업고 포수 한지훈 선수의 소감을 들어보고 싶은데 어디 계시죠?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삼 라운드에 지명된 한지훈 선수의 소감부터 들어보고 싶은데요.
안녕하십니까. 경기상고 포수 한지훈입니다.
일단 제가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이제 프로라는 무대에서 이제 야구를 할 수 있게 된 게 정말 영광이고요. 제가 앞으로 많이 부족해도 더 좋은 선수로 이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한지훈 선수가 제가 듣기로는 올해 신인 드래프트 참가 선수 가운데 파워가 가장 뛰어나다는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파워만큼은 프로 선배들한테 뒤지지 않을 자신이 있나요?
자신 있습니다.
오, 어느 정도의 힘을 나는 가지고 있다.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본인의 장점 말해볼까요?
어, 간이의 장점.
제 장점은 타석에서 타구 속도가 잘 나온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구장 곳곳으로 뭐 장타를 칠 수 있는 타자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생각나는 가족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가족분들에게 어, 오늘 같이 오셨으면은 네, 가까이 있으시니까 카메라 보시고 <laughs> 한번 메시지를 남겨볼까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야구를 해오면서 이제 이제 엄마, 아빠, 이제 형까지 저를 이제 지원을 많이 해주시고 따라다녀 주셨는데 일단 평소에 이제 제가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거의 해본 적이 없던 것 같아서 일단 엄마, 아빠, 형 정말 여태까지 뒷바라지 해줘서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한지훈 선수의 소감까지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지훈 선수. 네, 한지훈 선수 부모님, 한지훈 선수가 사랑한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사 라운드까지 맞춰봤고요. 계속해서 오 라운드 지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라운드에서는 롯데자이언츠로부터 지명권을 양수받은 엘지 트윈스가 두 명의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지명은 키움 히어로즈부터 시작해 볼게요.
키움 히어로즈 발표하겠습니다. 용마고 내야수 전태현.
네, 키움 히어로즈의 첫 번째 오 라운드 선택입니다. 용마고등학교 내야수 전태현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내야수 포지션 키움 히어로즈는 이렇게 되면 내야수를 또 한 명 보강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오 라운드 시작이 됐고요. 이어서 한화 이글스의 오 라운드 지명 들어보겠습니다.
한화이글스 지명하겠습니다. 상원고 투수 이동영.
네, 상원고등학교 투수 포지션, 자, 한화이글스의 이동영 선수가 되는 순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키움과 한화 그리고 이어서 삼성 라이온즈의 오 라운드 지명 들어보겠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지명하겠습니다. 광주일고 권현우.
네, 자, 삼성 라이온즈의 선택은 광주 제일고등학교를 졸업하는 이제 투수 권현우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내야수 둘, 투수 둘, 외야수 한 명 이렇게 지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어서 엘지의 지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 지명하겠습니다. 전주고 외야수 서영준.
네.
외야수가 지명이 됐습니다.
전주고등학교의 외야수 서영준 선수가 엘지 트윈스의 지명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명권을 양도받은 엘지의 선택까지 들어봤습니다.
네, 자, 숨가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어지는 순서는 이제 기아 타이거즈의 순서가 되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발표하겠습니다. 부산고등학교 투수 김정엽.
투수가 지명됐습니다. 부산고등학교 투수 김정엽 선수가 오 라운드 기아에 지명됐습니다.
네, 부산고등학교 김정엽 선수 기아 타이거즈 지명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이어지는 순서 두산 베어스의 선택을 들어보겠습니다.
두산 베어스 지명하겠습니다. 충암고 내야수 이선우.
두 번째 내야수가 지명됐습니다. 미래를 이끌 두산의 내야수 오 라운드 발표가 됐습니다. 충암고등학교 내야수 이선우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엔씨 다이노스의 지명 들어보겠습니다.
엔씨 다이노스 지명하겠습니다. 경기상고 내야수 유재현.
네, 엔씨 다이노스는 경기 상업고등학교 내야수 유재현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두 명의 투수 이후 첫 번째로 내야수가 지명됐네요.
네. 자, 이어지는 에스에스 랜더스의 오 라운드 지명 들어보겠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지명하겠습니다. 부산고 외야수 이원준.
자, 에스에스지 오 라운드 부산고 외야수 이원준 선수가 지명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케이티위즈의 지명 들어보겠습니다.
케이티위즈 지명하겠습니다. 덕수고 외야수 박민석.
네, 케이티위즈는 덕수고등학교를 졸업할 외야수 박민석 선수를 선택합니다.
네, 방금도 큰 환호가 나왔는데요. 박민석 선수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엘지 트윈스의 오 라운드 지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트윈스 지명하겠습니다. 경북고 외야수 박관우.
네, 오 라운드 마지막 지명이 된 선수가 호명됐습니다. 경북고등학교 외야수 박관우 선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오 라운드까지 이름이 하나하나씩 채워지면서 어, 여기에 모인 꽤 많은 선수들이 지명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라운드 지명까지 모두 완료된 상황에서 지금 오 라운드에 지명한 선수들을 저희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마산용마고 전태현, 한화이글스 대구상원고 이동영, 삼성라이온즈 광주 제일고 권현우, 롯데자이언츠, 아, 엘지트윈스 전주고등학교 서영준, 기아타이거즈 부산고등학교 김정엽, 두산베어스 충암고등학교 이선우, 엔씨다이노스 경기상업고등학교 유재현, 에스에스랜더스 부산고등학교 이원준, 케이티위즈 덕수고등학교 박민석, 엘지트윈스 경북고등학교 박관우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 라운드에 지명된 선수들 축하합니다. 자, 이렇게 오 라운드 지명까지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서울 롯데호텔.